네, 제가 지금 기역자 수로를 가던 중인데요. 물이 녹아 있는 데가 있어서 여기서 잠시만 찌를 한번 저도 담가보고, 예, 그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포인트가 이렇게 좋아 보인다 나빠 보인다 뭐 이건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냥 한번 던져보고 싶어서 한번 넣어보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저도 이제 지렁이 가져온 게 있으니까 한번 넣어보고 입질 없으면 이제 바로 가는 걸로 한 30분만 넣어놔 봤다가 없으면 바로 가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 야. 아까 한 마리 잡히는 거 보고 또 잡힐 것 같아서 기대감 안고 넣어놔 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 입질 옵니다. 입질 옵니다. 오! <laughs> 아, 이게 아까하고 똑같은 사이즈인데, 아, 이게 물고 올라오네요. 예, 이 조그만 사이즈입니다. 이제 장소를 조금 바꿔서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예, 여긴 찌의 움직임이 없고, 글쎄요, 위에 바늘에 아까 바늘이 저는 두 개를 다는데 위에 바늘에 입질이 왔었기 때문에 위에 바늘에다가 지렁이를 다시 한번 껴보겠습니다. 비슷한 자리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오! 요, 큰 놈 왔습니다. 어이구, 씨. 오! 사이즈가 꽤 됩니다. 이것도 왔습니다. 오! 또 왔습니다. <laughs> 이야, 이렇게 조그만 수로에서, 아이고, 모아놔야 되겠다. 요번에는 아주 잔챙이는 아닌 한 6치? 예, 6치 정도 되는 놈이 올라왔습니다. 아, 붕어 색깔도 아주 좋습니다. 지렁이를 반 잘라서 입에 쏙 들어가게, 예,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붕어가 점점 커지고 있네요. 또 왔습니다. 입질 오고 있어요. 아이고, 놓쳤습니다. 아, 이거 놓쳤네. 예, 조금 확실하게 입질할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입에 쏙 들어갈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오, 잡았습니다. 아유, 씨, 바늘이 걸렸다. 수초에 걸렸어요. 아이고, 이런. 큰일 났네. 예! 오, 올라왔습니다. 아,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으, 차갑다. 붕어가 지금 물이 차가운 겁니다. 차가운 모양입니다. 붕어가 체온이 엄청 차갑습니다. 그런데도 입질을 하네요. 입질 신호가 없을 때는 살짝 한 번씩 들어서, 또 왔습니다. 아, 타이밍을 놓쳤어요. 지렁이가 없으려나? 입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 입감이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너무 잡았습니다. <laughs> 잔챙이지만 잡았습니다. 이제 사이즈가 고만고만하니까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아이고, 야, 너 여기 있어. 이따가 살려줄게.
네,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만 나오니까 방향을 조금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랫동안 낚시할 게 아니니까 그래도 이렇게 작은 수로에서 고기가 나오니까 신기하네요. 여기는 샘물이 유입되는 구간이 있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건 조금 저쪽 기니까 저쪽 수초 중간쯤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입질 왔어요. 잡았습니다. <laughs> 사이즈 <laughs> 예, 조그만 건데요. 사이즈는 잔챙이 사이즈입니다. 아, 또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뭐 이런 데서 큰 사이즈를 기대하기보다는 이제 추운 겨울에 손맛을 본다라는 생각으로 해보는 겁니다. 예, 여기 물색은 맑은 물색이 아니고 물이 지금 탁한 물색입니다. 탁한 물색. 그래서 지나가다가 탁한 물색이라 잡힐 수도 있겠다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많이 잡았어요?
아니요, 간간히 한 마리씩 올라와요.
이쪽이 저쪽보다는 입질이, 여기 입질 왔어요. 입질 왔다. 조그만 거. 찌끌고 갑니다. 오, 왔습니다. 아유, 수초에 감겼다. 으치. 아이고, 수초에 감았어. 왔습니다. <laughs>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오긴 올라오네요. <laughs> 네, 이쪽보다는 아까 처음에 했던 데가 입질이 빠른 것 같아요. 다시 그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휴, 걸렸어. <laughs> 이야, 코딱지만한 게 올라왔어. 이거는 붕어가 아니고 피레미 같아요, 피레미. 아유, 씨. 네, 지나가다가 조그만 수로에서 지렁이로 한 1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 한 10마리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예, 한 10마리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거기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예, 시험 삼아 해봤는데 <laughs> 예, 그나마 작은 사이즈지만 그나마 찌맛을 잠깐 봤습니다. 이런 데서도 낚시가 될 수도 있구나, 되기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가면은 이제 기역자 수로로 갈 건데요. 하류 쪽은 그냥 수심이 깊고 폭이 넓은 맹탕 수로인데, 상류 쪽은 수심도 되면서 수초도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역자 수로 상류 쪽으로 가서 상황이 어떤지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기역자 수로 중간 정도 되는 부분입니다. 최하류, 하류하고 상류하고, 예, 중간 정도 되는 부분인데요.
예, 저쪽이 하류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상류입니다. 상류로 올라가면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분위기를 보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하류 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하고 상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겨울철에는 이런 맹탕에서 낚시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이렇게 해서 저쪽 기역자로 되어 있는 부분 꺾이고 나서부터는 조금 수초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조성이 되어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기역자수로는 양쪽 길이 이 길이 이 정도 됩니다. 저 반대쪽 편은 이제 논하고 연결된 길이고요. 이쪽도 논하고 연결되어 있지만 이렇게 폭이 넓어서 아무데나 차를 세워놓고 낚시를 해도 불편함이 없는 그런 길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기역자수로 이렇게 코너가 돌아가는 부분입니다. 네, 이쪽도 기역자수로 꺾여지고 나서 이쪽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포장이 되어 있고 차를 한쪽으로 잘 세워 놓으면 길폭이 넓어서 다른 차들 다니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길폭은 되어 있습니다. 상류로 올라오면서부터는 여기 이제 수초가 조금씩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심이 아무래도 저쪽 하류 쪽보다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초가 조성이 되어 있겠죠. 저쪽 상류로 올라가 보면 수초가 이제 더 많습니다. 지금 수심은 평상시 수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뭐 물색도 그렇게 맑은 물색도 아니고, 낚시를 다른 데는 오늘 보니까 그냥 물색이 너무 맑아서 낚시하기 힘들겠던데 오늘은 여기는 물색은 괜찮네요. 수심도 평년 수심 정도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기 반대편에 네, 낚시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추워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시네요. 네, 다리 위에서 바라본 기역자수로 하류 모습입니다. 수초 조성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얼음이 얼면 와서 구멍 낚시하기에, 얼음 깨고 구멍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곳입니다.